내 여친이 나한테 고백한 방법이 진짜 최악이다. 회사 다니면서 헬스 꾸준히 하고 있었음. 점심시간마다 러닝머신 뛰고 퇴근 후엔 웨이트하면서 몸 만들고 있었는데 맨날 같은 시간에 헬스장 와서 앉아만 있는 여자애가 있었음. 처음엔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너무 자주 마주치다 보니 신경이 쓰이더라. 근데 문제는 이 여자 운동을 전혀 안 함. 그러다 어느 날 벤치프레스 하다가 힘 다 빠져서 간신히 바벨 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하는 거임.
힘내세요.
깜짝 놀라서 봤더니 그 여자였음. 난 당황해서 했고 여자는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다시 자기 자리로 감.
네. 아, 그냥요. 화이팅.
그러다 어느 날 헬스 끝나고 샤워장 가려는데 하면서 부르는 거임.
저기요.
돌아봤더니 걔가 서 있었음.
혹시 오늘 저녁 드셨어요?
솔직히 좀 설렜음. 근데 그 다음 말이 문제였음.
라면 먹고 갈래요?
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졌음. 아니, 헬스장에서 대화도 몇 번 안 해본 애가 다짜고짜 이 말을 한다고? 순간 당황해서 했는데 여친이 얼굴이 빨개지더니
네. 아니, 아니고요. 그게 아니라 제가 오늘 운동하면서 라면 얘기를 했나? 했던 것 같은데. 아, 몰라요. 아무튼 저녁 안 드셨으면 같이 뭐라도 먹을래요?
이러는 거임. 알고 보니 여친이 헬스하면서 친구랑 카톡으로
아, 배고프다. 오늘도 끝나고 라면 먹어야지.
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음. 그런데 헬스 끝나고 무의식적으로 그 말을 나한테 해버린 거였음. 그렇게 그날 밤 이후로 사귀게 됨. 여친은 지금도 이 얘기만 나오면
아, 진짜 그때 땅속으로 들어가고 싶었다니까?
이러는데 나쁘지 않은 방법이었던 것 같음.